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엔비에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가 곧 있다 보니 아무래도 이 루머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소식이 워낙 많다 보니 제 의견은 웬만하면 넣지 않고 팩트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디트로이트 피스톤즈가 제레미 그랜트를 포틀랜드 블레이저스로 보냈습니다. 피스톤즈는 포틀랜드로부터 밀워키 벅스의 이천이십오 년 일 라운드 픽을 받아왔어요. 이 일 라운드 픽은 일에서 사 보호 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틀랜드 블레이저스는 토론토 랩터스의 포워드 오지 어누노비 영입을 원한다고 합니다. 블레이저스는 팀이 가지고 있는 이번 드래프트 칠 픽을 이용해서 영입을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해요. 워싱턴 위저즈의 스타 브래들리 빌은 삼십육 점 사 밀리언 달러 선수 옵션을 거절하고 이번 여름에 비제한 에프에이가 된다고 합니다. 휴스턴 로켓츠의 존 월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사십칠 점 사 밀리언 달러, 요즘 환율로 약 육백십육억 opt-in을 하였습니다. 브루클린 네츠와 카이리 어빙 이 둘의 연장 계약 협상이 잘 안 돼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츠는 어빙에게 액수는 상관이 없는데 기간을 짧게 주려고 한다고 해요. 당연히 어빙은 단기 계약을 하기 싫어하겠죠. 네츠는 만약에 어빙이 떠나면 케빈 듀란트도 팀을 떠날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걸 감수하더라도 팀의 방향대로 계속 가길 원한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는 케빈 듀란트와 어빙 이 둘의 사이가 맨날 엄청 좋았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엘에이 레이커스가 인디애나 페이서스에게 러셀 웨스트브룩, 텔런 호튼 터커 이천이십육 년 일 라운드 픽을 주고 말콤 브로그돈을 영입하길 원했었는데 페이서스가 거절했다고 합니다. 마이애미 히트에서 뛰었던 피제이 터커는 이번 여름에 free agency가 시작하면 필라델피아 식서스로부터 오퍼를 받을 것 같다고 하고 그 계약이 삼 년 삼십 밀리언 달러, 약 삼백구십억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샬럿 호네츠의 마일스 브리지스는 저번 오프시즌에 본인이 원하는 연장 계약 오퍼를 받지 못했고 저번 시즌에 엄청 잘하면서 올스타가 되었었죠. 호네츠는 마일스 브리지스와 계속 함께 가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salary cap space를 좀 정리를 해야 하는데 고든 헤이워드와 일 라운드 픽을 함께 패키지를 해서 트레이드 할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즈가 디안젤로 러셀을 트레이드 block에 올렸다고 합니다. 밀워키 벅스의 팻 커너턴이 다음 시즌 선수 옵션인 오 점 칠 밀리언 달러, 약 칠십사억 원 선수 옵션을 opt-in했습니다. 그리고 팻 커너턴은 곧 밀워키 벅스와 연장 계약을 맺을 수 있다고 해요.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제임스 하든이 다음 시즌 선수 옵션 사십칠 밀리언 달러, 약 육백십억 옵션을 opt-in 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년 정도 더 연장 계약을 맺을 것 같다고 하는데 액수는 거의 max급이 될 것 같다고 해요. 뉴욕 닉스가 현재 salary cap space를 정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댈러스 매버릭스에서 뛰었고 이제 free agent가 되는 젤런 브런슨을 영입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피닉스 선즈가 디안드레 에이튼을 sign and trade로 다른 팀으로 보낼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선즈는 에이튼을 max급 선수라고 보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현재 이 에이튼에 관심이 있는 팀이 디트로이트 피스톤즈하고 애틀란타 호크스 그리고 새크라멘토 킹스가 나왔습니다. 엘에이 클리퍼스가 삼 점 슈터 루크 케너드를 트레이드하려고 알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단장 밥 마이어스가 다가오는 서머리그에 관해서 어떻게 제임스 와이즈먼을 쓸 것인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와이즈먼은 운동을 하고 있다. Setback이 없었다. 와이즈먼은 곧 경기 같은 연습을 할 거고 서머리그에도 뛸 거라고 해요. 그리고 조나단 쿠밍가와 모제스 무디도 아마 서머리그에서 조금 뛸 것 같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do it for real, there's no reason to pretend. If I do it once, I do it again. Add it up, add it up. Bankroll, bankroll, euro, euro, peso.